근데 요즘 세상이 어떨까요? 시끄러워요. 어수선해요. 교회의 문턱이 세상에 너무 낮아진 것 같습니다. 그 결과 세상의 방식이, 세상의 가치가 교회 안으로 너무 많이 밀려 들어왔어요. 어느 누구나 교회 오는 건 맞는데 어느 누구나 교회 오면서 세상의 방식과 세상의 가치를 다 가지고 들어온 거지. 교회가 죄인들이 모인 공동체가 맞지만 이 안에 너무나 혼란스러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믿음으로 산다. 아, 이게 무슨 말일까? 참 혼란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분명히 믿음으로 살아가는 분이 맞는 것 같은데 그분의 언행을 보면 아니거든요. 신앙생활을 오래오래 하신 분 같은데 때로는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예수 믿는 가정이라고 말했는데 때로는 교회 안에서 삶의 모습을 보면 교회 바깥에서 사는 사람들의 모습과 비슷한 거죠. 아, 믿음으로 사는 게 뭘까? 여러분 말고요. 목사인 제가 혼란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요, 돈과 명예가 우선시되는 거지요. 기득권을 지키려는 다툼으로 시끄러워지기도 합니다. 마치 교회 안에서도 텃세가 있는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성령의 능력을 온전히 경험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하나가 되어 온전한 헌신을 드리는 것이 중요한 줄 믿습니다.